1946년 김천 어느 시골 마을에 김씨 문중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제사를 드리려고 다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종손 며느리가 출산의 고통이 시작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모든 친지들이 야, 드디어 우리 가문에 아들이 태어나나 보다라고 기대를 하면서 제사마저 미루고 종손 며느리의 출산을 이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기대를 하며 출산을 했었지만은 딸이 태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친척들이 다 실망하게 되고 그 아이는 어린 시절부터 집안 어른들과 또 친척들에게 재수 없는 아이로 불리면서 구박 속에 살아야만 했습니다. 자, 그렇게 재수 없는 아이로 취급받던 이 아이는 그 아버지에게까지도 사실은 제대로 대접받지 못하고 얻어맞게 됩니다. 그런 얻어맞는 누나를 보면서 남동생은 결국 참지 못하고 아버지에게 주먹을 휘두르게 되고 나중에 그것이 너무나 미안하고 죄책감이 심해서 결국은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됩니다. 이 아이는 이 모든 것들이 자기가 딸로 태어났기 때문이다라는 이 죄책감으로 너무 괴로워하다가 결국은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당시도 미국은 얼마나 인종차별이 심할 때입니까? 그곳에서 어렵게 가정을 꾸렸지만 그곳에서도 시댁 식구들에게 구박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역시 미개한 나라에서 온 사람들은 별 수 없어 라는 그런 소리를 하면서 온갖 인종차별을 그 여인에게 했던 거죠. 그리고 이 두 번의 유산을 하게 되면서 결국은 이 가정생활에 종지부를 찍게 되고 혼자 살게 됩니다. 그리고 그녀는 이제 살아남기 위해서 청소부, 또 웨이트리스, 주유소 직원 등 온갖 허드렛 일을 다 도맡아서 합니다. 그렇게 열심히 살았지만 자궁암 진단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또 커다란 교통사고를 당해서 거의 죽을 뻔하고 식물인간이 되었다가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면 미국 IT 업계에서도 알아주는 라이트하우스라는 회사뿐만 아니라 여러 개의 회사를 운영하는 이 TYK 김태현 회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녀에게 처음 이 창업의 아이디어가 떠올랐던 것은 이 청소부로 일할 때였다라고 합니다. 그 청소부로 일하면서 빌딩이나 또 다른 집에 가서 보니까 구석구석에 이 곰팡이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야, 저런 곰팡이들을 완전히 없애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그 생각으로 시작한 회사가 결국은 이 실리콘밸리의 신화가 되었고 이 라이트하우스라는 회사의 시작이 되었던 겁니다. 그때 당시에 이 직원이라고는 이 컴퓨터 공학을 전공한 양아들 한 명뿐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미국에서는 100대 우량 기업에 속해 있고 동종업계 세계 1위에 꼽히는 그런 큰 회사입니다.
신앙을 가진 그녀는 한때 물만 마시면서 40일 금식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 매달렸다라고 합니다. 9명의 자녀를 입양을 했는데 그럴 때마다 그녀 가족들과 친지들의 멸시와 천대, 그리고 살아오면서 현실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울 때 그녀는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을 던졌다라고 합니다. 도대체 하나님, 이번에는 또 무슨 큰 선물을 주시려고 이러십니까? 그렇게 생각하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도전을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녀의 이런 믿음의 도전이 지금의 그녀를 만들게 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라는 것은 믿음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삶을 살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은 믿음으로 도전하는 겁니다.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 빠질 수 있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가보지 않고는 또 경험하지 않고는 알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직도 하나님을 잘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향해 믿음의 도전을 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또 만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에베소 4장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충만한 데까지 이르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자, 그러므로 어떻게 합니까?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갈수록 세상의 유혹과 풍조에 요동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신앙에 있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예수 그리스도께까지 자라가는 것을 우리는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물론 어렵고 힘들고 낯선 그런 상황이 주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도망가지 말고 우리는 도전해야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삭이 바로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읽으시면서 혹시 이 말씀에 좀 특이한 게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셨습니까?
우리가 오늘 본문을 읽었을 때 유독 이삭은 우물과 참 관련된 사람이다. 너무나 많은 우물을 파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본문을 한번 보시면 18절에 보면 자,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다. 19절에 다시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다. 21절에 다른 우물을 팠다. 또 22절에 보면 또 옮겨서 다른 우물을 팠고, 또 25절에 보면 또 다른 곳에 가서 우물을 팠다라고 그렇게 기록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쭉 한번 읽어보면 최소한 이삭은 우물과 관련된 6개, 7개 이상의 우물을 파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전체를 놓고 볼 때 사실 이삭만큼 이렇게 우물과 관련된 사람이 있던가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삭을 우물 파는 사람이다라고 불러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 사람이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당시에 우물 파는 것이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아닙니다. 그죠? 지금처럼 뭐 포크레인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수맥을 찾는 기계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야말로 아무것도 모르는 황무지에 그냥 삽을 들이대야만 했던 때입니다. 언제 물이 나올지 모르니 파고 또 파야 합니다. 얼마나 오래 혹은 얼마나 깊이 파야 할지도 모르고 계속해서 땅을 파야만이 우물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우물은 중동 지방에 얼마나 귀하고 귀한 물입니까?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하나님의 복을 비유할 때 이 물을 통해서 비유하고 있습니다. 자, 시편 1편에도 보면 그는 누굽니까? 복 있는 사람이죠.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다. 이 복 있는 사람은 이 시냇가의 물가에 있는 것과 똑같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리고 시편 23편에도 보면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면 어디로 인도하십니까? 물가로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물이 귀했고 복의 상징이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이삭이 거부가 되었다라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그만큼 먹여 살려야 할 식구들이 많아졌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예전처럼 뭐 조그만 물을 가지고는 그 공동체가 살 수 없고 더 많은 물이 필요한 공동체가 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들에게 물은 생명줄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삭은 생존을 위해 우물을 팠던 겁니다. 자, 그렇게 이 그랄 지방에서 거주하다가 엄청난 거부가 되니까 그 지역 사람들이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그래서 우리 땅에서 떠나가라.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팠던 때 그 우물을 그들이 흙으로 메워버립니다.
그리고 그 지역의 왕이 이삭을 찾아와서 우리와 함께 살 수 없다. 떠나가라. 그래서 이삭은 쫓겨나는 거예요. 자, 그랄이라는 땅에서 쫓겨났는데 성경에 보면 어디를 갔느냐라고 하니까 그랄 골짜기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지역이지만 다 골짜기 가서 척박한 땅으로 쫓겨났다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그 많은 식구들을 먹여 살려야 되니 물이 필요하잖아요. 다시 우물을 팝니다. 거기서 우물을 팠더니 이제는 웬걸 그랄 골짜기에 있는 그랄 목자들이 야, 이 땅은 예전부터 우리가 쓰던 땅인데 네가 왜 와서 땅을 파고 우리 가축들이 먹을 것을 빼앗아가느냐. 소유권에 대한 다툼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다시 이삭은 그곳을 포기하고 또 다른 골짜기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우물을 팠더니 또 물이 나와요. 그런데 이번에도 또 그랄 목자들이 찾아와서는 아까 이전보다는 더 강하게 심하게 막 싸움이 일어날 정도로 무력으로 행사해서 결국은 또 이삭이 그 우물을 포기하고 다른 곳에 가서 우물을 팠는데 그곳에서는 아무도 방해를 받지 않도록 물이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었던 거죠. 자, 여러분, 이걸 보면 이삭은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쫓겨나고 다툼이 생기고 대적해와도 이삭은 그들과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그 자리를 옮겨 다시 묵묵히 우물을 팝니다. 여러분, 이걸 이제 지금으로 표현해 보면 이런 것 같아요. 내가 우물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잘 돼요. 그랬더니 주변 사람들이 시기하고 고모술수를 쓰면서 결국은 사업을 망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지방으로 이사를 갑니다. 그곳에서 다시 우물 사업을 시작해요. 그런데 그 사업에 분쟁이 생깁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또 소유권을 넘겨줘요. 또 다른 곳에서 우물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잘 돼. 근데 이번에는 완전히 조폭을 동원해서 그 사업체를 완전히 빼앗아버립니다. 완전히 망한 거죠. 자, 그런데 다시 시작해서 성공을 이루는 겁니다. 듣기만 해도 막 지긋지긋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이삭은 포기하지 않고 우물을 다시 팠습니다. 여러분, 이런 삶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왜 이삭은 자기 것임에도 소유권을 주장하지도 않고 또 싸우지도 않고 대적하지도 않으면서 심지어 포기하지도 않고 다시 우물을 팔 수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삭이 믿는 하나님, 이삭이 만난 하나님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삭이 만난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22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외아들 이삭을 내게 바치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삭을 바치기 위해서 종들과 그리고 이삭과 제사를 드리기 위한 제단을 쌓기 위한 것들을 다 준비해서 3일 길을 걸어가요. 그리고 모리아산에 도착합니다. 이제는 드디어 이삭을 바쳐야 할 때가 되니 이 종들은 그 밑에 있게 하고 이삭만 데리고 이제 제사를 드리기 위해 올라갑니다. 자, 그 본문이 창세기 22장 6절에서 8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자, 지금 이삭을 바치기 위해 가고 있습니다. 이삭은 몰라요. 이삭에게 뭘 주고 있습니까? 태울 번제 나무를 이삭에게 지우고, 그리고 아브라함은 칼과 그리고 불을 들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올라가다 보니까 아들이 좀 이상해요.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제물이 없는 겁니다. 자, 가다가 아버지께 묻습니다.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묻습니다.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얼마나 아브라함의 마음이 덜컹했겠습니까? 자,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갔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리고는 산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해서 이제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번제를 드리기 위한 나무를 다 버려놓고는 돌아서서 그 아들 이삭을 결박합니다. 그리고 제단 위에 올려서 칼을 뽑아 이제 아들을 죽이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저지하시고 준비하셨던 숫양을 통해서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때 이삭의 나이가 이 모든 상황을 인지하지 못할 나이가 아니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제사를 아빠랑 자주 드렸었고, 그리고 제사를 드릴 때 어떻게 드리는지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버지하고 갈 때 왜 어린 양은 없습니까? 라고 물었을 만큼 이 모든 상황을 이삭은 인지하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자신이 제물이 될 뻔하다가 죽을 뻔하다가 하나님의 예비하신 그 양으로 말미암아 자기는 살아났던 그 죽음과도 같았던 그 경험을 이삭이 어찌 잊을 수 있겠습니까? 그때 아버지가 그곳 이름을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친히 어린 양을 예비하셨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 그 경험과 그 상황을 어찌 하나님을 잊을 수 있겠습니까? 이삭은 바로 그 믿음으로 우물을 팠던 거예요. 내가 지금 우물을 빼앗겨 떠나야 하지만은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한 우물을 예비하셨을 것이다.
그런데 그 믿음이 처참히 짓밟히며 다시 우물을 빼앗길 때도 그래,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다른 우물을 예비하셨을 것이야 라는 그 믿음으로 다른 곳에 가서 우물을 팠던 겁니다. 자, 그런데 또 그 믿음이 허사로 돌아갑니다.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이삭은 우물을 팠던 거죠. 바로 믿음으로 우물을 팠던 겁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 22절에 있습니다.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자, 드디어 더 이상의 방해와 빼앗김이 없는 우물을 차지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제서야 마음에 있는 말을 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마침내 넓게 하시고 번성하게 하시리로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이 고백에는 이런 배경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이제껏 이삭이 우물을 빼앗기고 또 포기하고 넘겨주고 옮길 때마다 가족들도 그 많은 하인들도 이삭의 행동과 말을 의심했을 겁니다. 우리 주인님은 우물을 빼앗길 때마다 하나님이 다른 우물을 예비하셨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도 웬걸 그럴 때마다 우물을 빼앗기니 이 어찌된 일인가? 그런데 우리가 판 우물에 대한 권리도 주장하지도 않고 우리도 이렇게 거부가 되어서 싸울 힘이 있음에도 또 빼앗기니 이게 어찌된 일인가? 왜 싸워서라도 우리의 것을 챙기지 않는 거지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들었을 거예요. 그러니 마지막 우물에서 이삭은 여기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곳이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공동 번역에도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을 활짝 열어주셨다라는 거예요. 마침내. 이삭도 그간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겠습니까? 왜 힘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들의 시기와 다툼과 대적이 왜 힘들지 않았을까요? 그럼에도 이삭은 여호와 이레 예비된 우물이 있을 것임을 믿었던 겁니다. 그래서 마침내 그 우물을 발견하고는 하나님께 감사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삶을 살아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이삭처럼 믿음으로 우물 파는 삶을 살아내지 않겠습니까? 그러려면 우리 포기하지 말고 소망으로 우물을 파셔야 합니다. 이삭은 우물을 처음 포기할 때 에섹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다툼이라는 뜻이에요. 우물을 발견했지만은 소유권의 다툼이 있어서 그것을 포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우물을 파고 또 빼앗겼을 때 싯나라고 합니다. 이것은 반대하고 대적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다툼이 있었던 것보다 더 심한 위기에 직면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다툼의 삶, 반대와 대적의 삶에 부딪힌다 해도 이삭은 믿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갔던 겁니다. 마찬가지로 사탄이 우리를 대적하고 육신의 질고가 우리를 대적하고 또 큰 유혹과 시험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대적하여 옵니다. 물론 넘어질 수 있죠. 그럼에도 우리는 여기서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소망하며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우물을 찾기 위해 믿음의 도전을 해야 하는 겁니다. 이삭의 그 믿음의 도전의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결국 예비된 우물을 만나는 것이었고, 그리고 이전에 그랄 땅에서 쫓겨났던, 그리고 쫓겨나게 했던 그 아비멜렉 왕이 찾아와서는 이런 말을 합니다. 너를 보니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우리와 화평하자라고 말합니다. 무슨 의미인가 하면 우리가 잘못했으니 너희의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벌받지 않도록 미리 우리 언약을 맺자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삭이 가는 곳마다 형통하고 가는 곳마다 샘물이 터지는 것을 보면서 야, 저건 하나님이 아니고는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아비멜렉 왕도 깨달았던 겁니다. 그만큼 세상이 인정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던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도 믿음으로 우물을 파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실 오늘 이 본문은 이번 주 새벽에 제 친구를 위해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이 마음입니다. 이삭처럼 우물을 파자. 우리가 포기하지 말고 소망으로 우물을 파자라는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친구가 대장암 말기입니다. 수술했는데 재발해서 지금 3년째 항암 치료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30번의 항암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비유가 좀 미안하기도 하지만은 저도 이번에 코로나로 온몸이 아픈 3일 동안 밤잠을 설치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야, 나도 이 코로나 갖고도 이렇게 3일 동안 너무나 아픈데 암 환자들은 암이 나을 때까지 이런 고통이 지속되어야 하니 얼마나 이 고통을 견디기 힘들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친구랑 대화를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더한 고통을 매일 겪고 있고 이제는 정말 포기하고 싶다 하면서 너무 아파서 매일 어떻게 하면 아프지 않고 평안히 죽을까를 고민한다는 겁니다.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도 아무 얘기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새벽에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셔서 제가 친구에게 그대로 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계속해서 또 믿음의 도전을 하고 우물을 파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삭처럼 예비된 우물을 만날 때까지 말이죠. 물론 우리도 그런 과정에서 또 억울한 일을 당하고 시기를 받고 모함을 받고 상처를 받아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고난이 있다고 해서 이 그리스도인의 삶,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우리가 포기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것이 천국을 이미 얻은 이 백성의 삶이 아닙니까? 그러니 우리는 이 땅에서 마지막까지 그 믿음으로 이 삶을 살아내야 하는 겁니다. 한번 파서 실패하면 또 파고, 팠는데 또 방해가 있으면 또 파는 겁니다. 비록 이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의 소출이 없다 하더라도 우리는 소망을 갖고 여호와만을 바라보며 계속해서 믿음으로 우물을 파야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초대 문화부 장관을 지냈던 이 고 이어령 박사가 세례를 받을 때 그 친구들이 이렇게 물었다라고 합니다. 아니, 그 나이에 뭐가 답답해서 세례를 받는 거냐? 그 물음에 이어령 박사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명예를 달라면서 글을 썼더니 명예가 생기더라. 돈을 벌려고 애쓰니까 되더라. 또 병 때문에 병원에 다니니까 나아지더라. 그런데 어느 날 너무도 외로워서 극장에 가서 영화를 봐도 내가 좋아하는 글을 봐도 마음은 채워지지 않고 이 세상에 나 혼자구나 라고 느껴졌다. 절대 고독을 느낄 때, 즉 영혼이 가랄 때, 목마를 때, 수돗물이든 1급수든 2급수든 보통 물로는 채울 수 없는 갈증을 느낄 때 어디로 가는가라고 되물었다라는 겁니다. 당시에는 그 무언가가 무엇인지는 이어령 박사 자신도 알지 못했지만은 나이가 들어 세상에서 좋다는 것을 다 누렸을 때 그는 자신이 배고픔과 갈증을 느끼고 있는 그 무언가에 대해서 깨닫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창조주였다라는 거예요. 그는 수없이 실패의 우물을 파며 이 처절한 영혼의 광야를 통과한 후에 비로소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물을 만났다라는 겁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이어령 박사도 이 자신을 우물을 파는 사람이다라고 그렇게 고백했더라고요. 무언가에 대한 갈증과 배고픔으로 인해 계속 진리를 갈구하는 우물을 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난 거죠. 여러분, 우리도 진리를 향한 우물을 포기하지 않고 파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소망의 우물을 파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분명 우리에게 예비된 우물을 주실 것입니다. 말씀의 우물이든지 기도의 우물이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우물 파는 도전을 쉬지 않음으로 예비된 우물을 만나게 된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